안녕하세요, 모둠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한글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씨소프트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주봉으로 해서 엔씨소프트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요. 자, 한 번, 일 차, 이 차, 삼 차. 그래서 상승 오 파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하락 삼 파, 십 파까지 해서 지금 쭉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어, 삼중 천정형 헤드앤숄더스형을 비스무리하게 만들었는데, 삼중 천정형에서의, 어, 매수매도 방법은 여기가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로 이렇게 추세선을 그려볼 수 있고, 추세선을 내려오는 순간을 매도 시점으로 잡고, 그리고 이 기준선, 지금 치고 있는 기준선을 내려오는 순간을 매도 시점으로 잡는데, 현재 이 모양은 헤드앤숄더스형으로 좀 완벽하게 그려지진 않은 것 같아요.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현재는 이 이중천정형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높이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이죠. 자, 이중천정형이라면 이 두 가지 부분, 어, 추세선을 내려오거나 기준선을 내려오는 부분을 매도 순간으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려본다면 이 밑으로 내려오는 부분에서 매도 순간을 찾아볼 수 있는 거죠. 자, 그게 아니라도, 어, 단지 추세선만 그려서 이렇게 추세선을 내려오는 순간, 자, 여기서 매도 순간이 될 수 있고, 또 하나 더 길게 그려서, 어, 이쪽도 매도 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자, 이십 선을 오 선이 밑으로 내려오는 순간 이쪽도 잡아볼 수 있는데, 이거랑 같이 봐야 하는 게 엠에이씨디나 MACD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에서도 전부 데드 크로스가 일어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도, 여기서는 상승 추세잖아요. 그래서 또 밑으로 내려오는 이 데드 크로스 순간 이십 선을 오 선이 데드 크로스 하면서 이렇게 엠에이씨디나 오실레이터 그리고 스토캐스틱 이렇게 함께 내려오는 순간, 이 순간도 매도 시점으로, 어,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일에서 오 파 상승 고점에서 하락, 장악, 장대 음봉이 생기거나, 아니면 현재 이렇게 표시하는 것처럼 흑삼병이 생기거나, 아니면 어, 갭하락 음봉이 생기거나, 그리고 신고가 갱신에 실패하고, 그리고 쌍봉이 만들어지고, 또는 이것처럼 긴 윗꼬리가 이렇게 생기면서 상투 징후가 출현하면 대세 하락이 시작된다고 생각을 하고 현금 보유하고, 어, 물러나 있어야죠. 자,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 개인의 투자 동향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사실 이 외국인하고 기관이 쌍끌이를 해주면 상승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 개인만이 산다고 해서 어, 오르는 거 아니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현재는 이렇게 샀다 안 샀다 하고 있으니까 어, 이 투자자 동향으로 봐서도 엔씨소프트는 좀 들어가지 않는 게, 좀 보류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자, 일목균형표로 차트 분석을 해보면 현재는 음운으로 약세 국면, 그 다음에 기준선이 하락으로 가고 있으므로 이것도 약세 국면으로 볼 수 있고, 계열이 위로부터 구름층, 기준선, 전환선, 주가, 후행스팬 이 순으로 돼 있으면, 어, 약세 국면으로 판단을 하고 매수는 대기를 하는 거죠. 신규 매수는. 이 일목균형표에서 볼 때 이 음운, 파란색 음운이 빨간색 양운으로 바뀌는 순간, 뭐 이렇게 바뀌는 순간에 매수를 하는 게, 어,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는, 어, 기다려야겠죠. 자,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해서, 어, 밴드 폭이 넓어질 때 악어가 입을 벌린다고 해서 넓어지는 순간에 매수 포인트를 잡는 건데, 자, 여기서 넓어지긴 했는데 밑으로 넓어졌네요. 그러니까 매도 시점으로 봐야 합니다. 이게 팔월 이십육일 이때 급락을 했었네요. 자, 볼린저 밴드에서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부분을 상한선, 그 다음에 이 부분 중심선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파란색을 하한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한선을 위로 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상승 진입으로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고, 지금처럼 밑으로 내려갔을 때 하한선을 주가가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하락 진입으로 생각을 하고 매도 시점으로 봐야 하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어, 이격도를 보겠습니다. 이격도에서 이렇게 대세가 하락하는 약세 국면일 때 이 이십 선과 육십 선을 기준으로 따로따로 판단을 해볼 수 있는데, 자, 이십 선 단기 이격률을 봤을 때 이게 구십이 이하일 때는 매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십 선이 현재는 구십팔 점 공팔이고 구십이가 아직 안 됐으니까, 어, 아직 낮아졌다고 매수할 시기는 아니고, 자, 매도할 시기는 백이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부분, 이 팔월 이십육일 정도에는 백이 퍼센트 정도로 올라갔었네요. 그러면 이 이격률만 보고도 야, 매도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라고 생각을 했어야 했죠. 자, 그러면 장기 이격률 육십 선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팔십팔 퍼센트 이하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어디가 있을까요? 육십 선으로 봤을 때, 어, 팔십팔 퍼센트 이하로 현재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백팔 퍼센트 이상일 때는 매도해야 되는데 이 팔월 이십육일 이때는 백팔 퍼센트 이상이었을 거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육십 선으로 봤을 때는 매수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 이십 선으로 봤을 때는, 어, 아직, 어, 매수 시기는 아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같이 신호로 보였을 때 함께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결론, 결론 엔씨소프트가 현재, 어, 여러 가지 뭐 신작에 대한, 어, 기대감이 좀 밑으로 내려갔었고, 또 회사 내부적으로도 약간 악재가 있고, 또 외부 환경으로는 뭐 중국에서 게임을 규제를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으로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가 있는데, 많이 내려갔다고 매수해야 되냐 라고 생-, 생각을 해봤더니 현재는 아, 좀 매수할 상황은 아리까리하다 라고 판단이 되었네요. 그리고 언제 매수해야 되냐면, 이게 지금 밑으로 내려왔는데 밑으로 내려왔다가 쌍바닥, 그러니까 바닥을 다지고 이제 올라갈 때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건 이제 확실한 거죠. 원래 이 밑에 완전히 바닥에서 사면 좋겠지만 완전히 바닥이 어디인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일단 쌍바닥이라도 만들면 이때라도 어, 매수 시점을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이게 쌍바닥을 안 만들지 모릅니다. 뭐 쌍바닥이나 삼바닥, 뭐 바닥을 안, 받-, 안 만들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봐야 하냐, 이 V자 바닥형을, 바닥형을 그려서, 자, 지금 여기서 그려볼게요.
여기서 하락 추세선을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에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상승 추세선으로 올라가서 이 기존에 하락했던 이 부분을 상승하는 순간을 매수 시점으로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상승하게 될 때, 이 상승 추세선에 들어설 때 거래량을 확인해서 거래량이 빨간색으로 어, 늘어나면 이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는 거죠. 어쨌거나 현재, 현재는 이 이십 선이 하락 곡선에 있으므로 어, 현재 신규 매수는 정말로 보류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엔씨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분이라면 좀 더 기다렸다가 상승 신호가 왔을 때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어, 차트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저도 어, 주린이이기 때문에 제 영상은 단지 그냥 참고용으로만 어, 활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